아테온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아테온도 지금 할인이 굉장히 또 많이 돼서 재고가 다 판매가 되고 없습니다. 저희 차도 요거 한 대 남았고 블랙도 요거 한 대밖에 없어요. 이게 굉장히 좀 패스트백 스타일에다가 뭐 연비도 좋고 뭐 디자인도 굉장히 이쁘다 보니까 또 많이 판매가 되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볼륨감도 굉장히 좀 있고요. 블랙이라서 더 고급스럽기도 하고 좀 스포티해 보이기도 하고요. 휠도 이렇게 19인치 휠로 들어가 있고, 얘는 또 4륜구동이 아니고 전륜구동이 굳이 4륜구동 타실 필요가 없는 게 연비가 좀 안 좋기 때문에 4륜구동 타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frameless 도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스포티함도 강조가 되어 있고요. 이 도어의 하이 글로시랑 ambient 조합의 도어 트림도 굉장히 고급스러움이 강조가 됐습니다. 메모리 시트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가죽 시트 재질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보면 수납 공간을 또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런 것도 좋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뭐 스티어링 휠의 그립감도 굉장히 또 좋고요. 또 paddle shift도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연비도 좋지만 또 winding도 좀 스포티하게 즐겨보실 수 있는 그런 차라고 보시면 돼요. 이 버튼도 하이 글로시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또 조작할 때 고급스러움도 느껴보실 수가 있고, 또 D컷 스티어링 휠로 들어가 있죠. 이런 것도 좀 좋은 점이고, 그리고 뭐 이런 센터 콘솔의 하이 글로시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이쪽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이건 이제 뒷유리 열선, 뒷유리랑 사이드미러 열선, 이건 휴대폰 무선 충전이고요. Idle stop and go, 이거는 자동 주차 버튼, 전방 주차 센서 카메라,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글로브 박스 공간도 열었고, 이제 글로브 박스 이거를 다 열면은 이 냉장고 기능처럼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걸 또 다 닫으면 또 냉장 기능은 안 되고요. 다 열어야지 이렇게 냉장 기능으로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armrest 한쪽에도 수납 공간이랑 C타입 충전구도 두 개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센터 이 실내 디자인이 많이 좀 고급스러우면서 좀 세련된 느낌이 많이 나죠. 그리고 뒷좌석 공간도 굉장히 또 이렇고 패스트백 스타일이지만은 머리 공간이 좀 좁을 수도 있을 것 같지만은 그렇게 좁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또 이 머리 공간을 파놨기 때문에 여유롭고요. 심지어 이렇게 legroom도 많이 여유롭고요. 이런 게 또 아테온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좌석 편의상 같은 경우 이렇게 송풍구랑 열선 시트 이용하실 수가 있고, 커버를 제끼면은 C타입 충전구랑 12V 충전 소켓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 선루프 면적도 넓기 때문에 좀 뒷좌석에서도 개방감도 굉장히 시원하게 받으실 수가 있고요. 전체적인 디자인 좀 뒤에서 봐야 되는데 뒤에서 보면 굉장히 좀 세련되고 심플한 느낌이죠. 이런 게 또 아테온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테온의 또 가장 큰 장점, 이 A7처럼 유리랑 통째로 열리기 때문에 트렁크 수납 공간이 굉장히 여유로운 게 이 아테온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골프백이 뭐 3개, 4개 정도는 거뜬히 들어가는 정도의 공간이 이렇게 커버를 제끼고 이렇게 비워도 또 나오고요. 그리고 이렇게 디펜더 볼륨감도 있어서 되게 또 멋있고요. 복합 연비는 이게 15.5km가 나오는데 뭐 실연비 주행하시게 되면 그 이상 뽑아내실 수가 있는 것도 이 아테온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테온도 거의 판매가 끝나가지고 바로바로 하셔야 되고, 요것도 지금 바로 출고되니까 검정색 좀 무게감 있고 고급스러운 거 원하시는 분이 저희 차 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